안녕하세요. 어떤 시계를 사야 할까? 브랜드별로 알아보자. 지난 시간에 롤렉스와 오메가를 했죠. 오늘은 티쏘, 해밀턴, 미도 시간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시계 추천 자체가 좀 철없는 거일 수 있어요. 이게 좋다, 이걸 사라 강요하는 게 아니라 한 번쯤 더 이 모델들은 볼만하다, 주목해볼만하다 정도의 의미입니다. 오늘도 총 6개의 시계를 소개할 건데 브랜드마다의 비중은 좀 다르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준은 역시 제 마음대로입니다. 티쏘는 하나만 하겠습니다. 제가 100만원 정도의 티쏘 시계를 추천해달라 이런 요청을 받으면 상당히 곤란해 하거든요. 이제는 곤란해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PR516 파워매틱 80 신제품입니다. 옛날에 한 10년 전에 PR516이 있었거든요. 그거는 히트를 못했어요. 우리 눈에 직관적으로 이쁘다기보다는 복고풍이 강했죠. 근데 최근에 신제품으로 나온 PR516은 완전히 다릅니다. 가격 보고 놀랐어요. 정가가 101만원이고 스트랩 버전이면 91만원. 티쏘에는 시스타 오토라는 다이버 워치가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그것보다는 그래도 이 시계가 비쌀 줄 알았어요. 근데 더 싼 거야. 물론 시스타는 진짜 다이버 워치고 요거는 방수 100m의 데스크 다이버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지만 디자인적인 디테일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는 더 쌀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한번 보죠. 뭐 하나 연상되지 않는 디자인의 케이스를 계승하고요. 인덱스, 핸즈 일체감 좋고 핸즈 뿌리 부분을 검게 해서 다이얼에 묻히게 한다. 시분침이 둥둥 떠다니는 효과. 핸즈가 빨간색인데 약간 루돌프의 빨간 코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뜯어볼 필요도 사실 없죠. 우리가 직관적으로 봐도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시계가 아직 많지 않은 분들, 처음 시계를 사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은데 주빌레 bracelet에 대한 환상들이 좀 있으세요. 근데 이 시계는 주빌레 bracelet을 달고 있으면서 어울리지 않는 시계들도 많거든요. 어울려요. 심심하지 않게 즐길 수 있고 또 나중에 시계가 많아지고 하면은 아무래도 bracelet 시계에 조금 질릴 수가 있거든요. 줄질을 해서도 멋있게 찰 수 있는 디자인이니까 강추합니다. 이제 진짜 티쏘에서 시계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단골로 나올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에는 손목 시계가 그것만의 외모가 있어야, 그것만의 특징이 있어야 우리가 큰 돈을 주고 사는 보람이 있고 그만큼 효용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해밀턴인데요. 오늘 제가 세 브랜드를 하는데 6개 시계를 하니까 원래 둘둘둘 해야 하지만 4개 하고 싶습니다. 1, 4, 1로 가고 싶은데 뭐 많아서 나쁠 건 없잖아요. 대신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볼튼. 정말 괜찮은 시계라고 생각하고 뭔가 해밀턴의 보물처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인디아나 존스 시계가 됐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요즘에는 좀 생겼더라고요. 이 시계는 도금이고 또 쿼츠 시계입니다. 무브가 뭐가 들어갔니, 만듦새 대비 가격이 어떻니 이런 걸 따지면은 사실 좋은 점수 줄 수 없지만 저도 정말 잘 차고 있는 시계가 론진에서 나온 벨아띠, 마찬가지로 그냥 쿼츠 시계고 스테인리스 스틸 시계고 심지어 가격은 볼튼의 한 2배 정도 돼요. 그런데 이런 벨아띠나 볼튼 같은 시계의 디자인은 그냥 옛 것을 정직하게 따라하는 것보다 낫기도 힘들어요. 새로 무언가를 만들어서는. 우리가 이런 디자인을 추구해도 빈티지를 선택하지 않으면 쉽게 즐길 수 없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볼튼이 도금이라는 점도 당연히 금통이면 좋겠죠. 소중한 느낌, 기분 좋은 묵직한 착용감, 그런 것도 중요합니다만 금시계의 룩을 원하는 사람은 너무 많은 돈을 지불해야 되니까 어쩌면은 이 시계 선택하는 게 이 예산에서는 과감하면서도 되게 느낌 있는 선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제가 채널에서 지겹도록 보여드린 9415입니다. 이게 뻔할 수는 있어도 빠질 수는 없어요. 물론 제한적인 시계예요. 제 손목이 16.5cm인데 제가 거의 마지노선이라고 봐야 하는 34mm 사이즈의 작은 시계입니다. 근데 이 시계가 담고 있는 디자인은 포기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오리지널 카키에서 외곽선을 가져왔어요. 쉽게 말해서 선들은 오리지널을 계승하고 있으면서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다이얼을 들여다보면은 그렇다고 과거에 연연하진 않았어요. 빈티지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뭔가 첨가된 것이 없다. 결국에 그 결과물이 상당히 깔끔하고 밸런스가 좋은 시계가 됐죠. GLC military green strap을 매칭해봤는데 실리주의에서 수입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해밀턴은 기본적으로 남성적인 스타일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남성적인 니트웨어는 없을까? 건지 울른스는 영국 스타일의 니트웨어 브랜드입니다. 얌전한 니트웨어가 아니라 fisherman, 어부들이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입던 그런 니트웨어를 만들고요. 원래 건지 울른스 니트 보면 남성미가 팔뚝에 크게 앵커가 박혀있고, 그런데 여기 한번 보시죠. 이 네프사 스웨터는 이렇게 앵커가 숨겨져 있죠. 도톰하면서도 자세히 보시면 여러 색이 혼용되어 있어서 따뜻하고 귀여운 느낌에 가깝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그런 느낌이 나는데 멀리서 보면 부담스럽지 않게 단색으로 표현이 되고요. 올겨울 건지 울른스와 함께 하십시오. 세 번째도 지겹게 들으셨겠지만 벤츄라 쿼츠입니다. 저는 불행히도 못 차는 시계예요. 벤츄라는 원형이 아니라 비대칭 케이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시계 오른손에 차지 않습니까? 시계의 방향이 맞지 않아서 착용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항상 큰 돈을 지불하지 않고도 벤츄라만큼 느낌 있는 시계가 또 어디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벤츄라 얘기가 나오면은 엘비스 프레슬리가 떠오르죠. 그 당시 굉장히 요즘 말로 하면은 힙한 이미지를 가진 시계였는데 오늘날까지 시간이 흐르면서 살아남았으니까 클래식이 됐잖아요. 이 시계의 특이한 외모도 우리 눈에 익으면서 iconic함이 됐죠. 해밀턴에서 마지막은 애비에이션 파일럿 파이오니어 모델 23라는 포켓 워치가 있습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다양한데 원래 모델 23를 복각하겠다면 수직 정렬된 크로노그래프 시계가 나왔어야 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나오면 사십니까? 인기는 없겠죠. 그래서 그 디자인 중에 일부, 정말 일부를 차용해서 사실 해밀턴이 이제 와서 창작한 디자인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정말 잘 풀어냈습니다. 마치 이런 시계가 2차 대전에 있었을 것만 같은 그런 디자인이잖아요. 그리고 디자인만 디자인이 아니잖아요. 눈에 보이는 외관적인 퀄리티도 디자인의 일부인데 카키필드 메카니컬이 해밀턴에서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시계라고 한다면 그것보다는 탑10이 비싸고 탑10보다는 요게 좀 더 비싸요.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적어도 제가 말씀드린 세 개의 시계 안에서는 그 가격 차이만큼 체감이 됩니다. 외관적 퀄리티에서 오는 만족감이 점점 준수해져요. 단점이 있다면은 이 시계가 38mm 사이즈인데 러그의 너비가 18mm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어깨가 좁아요. 항상 그게 아쉽게 느껴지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시계를 외면하기에는 아깝습니다. 확실히 해밀턴에서 시계 구매를 고려한다면은 꼭 고려는 해봐야 할 모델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도 하나의 시계를 꼽아보고 싶은데, 이것도 좀 뻔할 수는 있지만 저는 오션스타 트리뷰트가 나온 지가 꽤 됐지만 지금까지도 굉장히 경쟁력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계의 절대적인 좋음이라는 지표는 웬만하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중저가 브랜드가 시계를 만들 때는 두 가지를 좀 고려하게 되는데, 단기적으로 인기 있게 만들 거냐, 아니면은 시계적으로 좀 더 괜찮은 장기적인 만족을 가져다주는 좀 성숙한 시계를 만들어 볼 거냐, 당장 인기는 없어도 이 길에서 후자를 선택한 시계가 오션스타 트리뷰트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실리언즈 오션스타 이렇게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면은 예전에 제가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까 자세한 건 거기서 들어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색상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기본형 블랙과 블루가 빈티지 모티브가 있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오래 찰 수 있다. 그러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이 잘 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느낌에서 한 발짝 더 나가면은 그라데이션 다이얼 모델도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물론 오래오래 찬다는 관점에서는 전자가 좀 더 나을 수 있겠지만, 오늘도 이렇게 6개의 시계, 물론 해밀턴에 4개나 할애했지만 제 맘이니까요. 다음에는 같은 시리즈의 마이크로 브랜드 편으로, 또 그 다음에 이 영상 반응이 괜찮으면은 계속해서 이 시리즈도 찾아오겠습니다. 그리고 또 올 겨울은 이 건지 울른스와 함께 합시다. 안녕히 계십시오.